우린 정말 보슬이랑 소중한 추억을 많이 많이 만들었어. 친구들, 친구들도 보슬이를 오래오래 기억해줄 거지? 그래서 내가 강아지 얘기를 준비했어. 스쿨라 하카리! 자, 미디어북을 클릭해봐. 어느 따뜻한 날 하양이와 까망이는 주인과 함께 산책을 나왔어요. 하양이는 꽃냄새 맡는 걸 좋아했어요. 까망이는 그런 하양이 옆에서 낮잠 자는 걸 좋아했고요. 둘은 금방 아주 아주 친한 친구가 되었고요. 사랑에 빠졌어요. 그러던 어느 날 밤 하양이에게 아주 아주 귀여운 강아지들이 태어났어요. 강아지들의 모습은 모두 달랐어요. 하양이를 꼭 닮은 강아지, 까망이를 꼭 닮은 강아지, 눈옆만 까만 강아지도 태어났고요. 온몸이 얼룩이인 강아지도 태어났어요. 콕콕 점이 박힌 점박이 강아지도 태어났고요. 하양이와 까망이는 너무너무 행복했답니다. 강아지들이 아기였을 땐 하양이의 젖을 먹으며 자라났어요. 강아지들이 조금 더 자랐을 땐 신발과 양말을 모두 물어뜯었어요. 강아지들이 조금 더 자랐을 땐 숨겨진 뼈다귀를 찾을 수 있었답니다. 강아지들이 조금 더 자랐을 땐 날아오는 공을 점프해서 잡을 수 있었어요. 강아지들이 모두 자라선 멋진 친구들이 생겼어요. 눈이 먼 주인을 친절하게 안내해주는 안내견 친구도 있어요. 재빠른 솜씨로 멋지게 사냥을 하는 사냥개 친구도 있어요. 또 산속에서 길을 잃어 위험에 처한 사람들을 구해주는 구조견 친구도 있지요. 양을 치는 양치기 개 친구도 있어요. 또 썰매를 끌어주는 썰매개 친구도 있고요. 모두 모두 사람에게 따뜻한 사랑을 나눠주는 고맙고 소중한 친구들이랍니다. 강아지들도 사람들과 사랑을 나누면서 행복하게 살아갈 거예요.